안녕하세요. 채태인 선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게 가까이 대놓고 있으니까 좀 눈이 더 약간 선명한데, 눈 얘기가 나온 김에
네. 네.
라이온즈 팬들한테 혹은 다른 팀 팬들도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네.
야구 선수 중에서 가장 해맑은 눈망울을 가졌다 그래서 사슴눈망울을 가진 채태인 선수 별명이 많은데, 그런 얘기 평상시에 나온다는 거를 본인도 알고 있나요?
네. 여러 별명을 갖고 있는 것도 아는데 그냥 그나마가 아니고 제일 좋은 별명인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하도 안 좋은 별명이 많아갖고요.
<laughs> 안 좋은 별명 뭐가 있어요?
아유, 말을 못하겠고 <laughs> 많아갖고 그런 별명을 지어주신 거는 고맙고, 일단 제가 눈이 크다 보니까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 약간 그 별명만 얘기만 해줬으면 좋겠어요. 다른 그 안 좋은 별명들은 이제 제가 이제 야구장에서 안 보여드릴 테니까 다른 별명은 이제 안 불러주지 마시고 그 별명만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런데 그 평상시에 되게 해맑은 눈인데 예를 들면 삼진 당하고 이렇게 들어갈 때 이럴 때는 왜 또 한번 부릅뜨고 상대편 투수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들어갈 때가 있잖아요.
네. 네.
그게 특히 좀 이렇게 눈이 커서 그런지 눈 잘 띄어요.
네.
그때는 왜 쳐다보는 거죠?
그런 게 아니고 일단 삼진 먹으면 민망하잖아요. 이제 벤치 안 보고 <laughs> 투수 보는 게 훨 나을 것 같아갖고 벤치 보면 괜히 이제 따가운 <laughs> 시선이 많이 나오니까 일단 투수 보는 게 그나마 이제 다음에는 잘 치겠다는 이제 그런 의지죠. 근데 그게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제가 하고자 하는 게 그런 의도입니다.
자, 작년에 성적이 좀 안 좋았고 올해도 초반에는 이제 약간 좀 어려웠어요.
네. 네.
그럴 때 이제 부진하거나 그럴 때 이제 팬들한테서 이제 좀 비난 같은 얘기도 나오고 할 때 솔직히 어떤 기분입니까?
네. 기분이야 당연히 안 좋죠. 근데 한 2년 동안 욕이란 욕은 다 들어먹어갖고요. 이제는 이제 덤덤합니다. 이제 초반에는 올 초에 많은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은 했고요. 일단 제가 기회 오면 일단 타석에서 집중하자는 생각으로 하니까, 근데 그런 이제 많은 비난은 이제 하도 들어보니까 이제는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 욕이란 욕은 다 들어보니까 일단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도 보면 이렇게 또 팬들이 되게 좋아해요. 요즘 성적이 잘 나고 하니까.
그러니까 야구 선수는 야구 선수로서 이제 그걸 보여주니까 <laughs> 당연히 좋아하겠죠. 일단은 지금.
올해 좋아진 거 뭐 이제 본인 스스로 생각한다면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 큰 스윙을 하다 보니까 낮은 것도 많이 속고, 지금도 속지만 그나마 이제 덜 속으려고 공만 일단 집중 있게 중심을 맞추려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앞으로도 쭉 그렇게 할 거고요. 일단 등치에 비해 장타가 안 나온다는 거는 저도 알고 있지만 일단 제 성적이 일단 우선이니까요. 일단 중심 맞추고 많이 출루한다는 목표로 일단 올 시즌 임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네.
평소에 팬들도 좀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미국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영어실력 실제로 어느 정도인가?
네. 네. 그렇게 뛰어나진 않고요. 그냥 야구장에서 할 수 있는 영어 정도, 뭐 스파니어 정도, 그 정도만 할 수 있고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그냥 일단 의사소통은 조금은 되니까 그렇게 뭐 <laughs> 진짜 뛰어나진 않아요. 그냥
자, 그러면 마지막 인사를 한번 영어로 한번 해볼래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럼 갑자기 또 급하게 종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까지 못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